안녕하세요 여러분, 유콩뷰티입니다. 오랜만에 제가 여러분들을 찾아뵙게 된 건 바로바로 라네즈의 신제품 피토알렉신 수분 진정 앰플과 진정 보습 크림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들고 왔어요. 아마 피토알렉신이라는 단어가 되게 생소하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먼저 피토알렉신이 뭔지 말씀을 드리고 시작해볼게요. 피토알렉신은 식물이 외부로부터 공격을 받았을 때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 뿜어내는 물질을 총칭하는 단어입니다. 쉽게 말해서 식물의 방어체계라고 할 수 있죠. 피토알렉신 중에서 이소플라본이라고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여성 호르몬 에스트로겐과 구조체가 비슷한 이소플라본도 피토알렉신에 해당이 되고, 포도 같은 베리류에 많이 함유되어 있는 레스베라트롤도 피토알렉신에 해당이 됩니다. 그중 아모레퍼시픽 연구소에서 식물성 추출물의 피부 보호 능력이 뛰어난 피토알렉신을 바로 찾아냈어요. 그게 바로 돌콩에서 나온 피토알렉신인데, 무려 기원전 2000년 전부터 강인한 생명력을 가지고 지구에 생존을 하고 있는 식물 중에 하나인데, 바로 아모레퍼시픽 연구소에서 찾아낸 거죠. 그 돌콩에서 추출한 피토알렉신을 바로 이 앰플과 크림에 담았습니다. 미세먼지나 장시간의 마스크 착용으로 인해 민감성 피부로 변하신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사람이 체질이 변하듯 피부도 외인적, 내인적 요인에 의해 타입이 변하거든요. 나는 원래 민감한 피부가 아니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민감하다. 하지만 나는 민감 피부는 아니야. 왜냐면 이전에 안 그랬으니까. 이게 아니라 저도 이전에는 엄청 튼튼한 피부였는데 마스크도 엄청 자주 끼고, 제가 이제 27살인데 저도 이전에는 민감한 피부가 아니었는데 민감한 피부로 변했거든요. 아마 요즘 특히 마스크를 장시간 착용을 해야 돼서 민감하게 피부가 변하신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런 분들이랑 피부 진정, 항산화, 보습, 손상 케어를 원하시는 분들께 이 제품 추천드리고 싶어요. 제가 한 일주일 전에 땡초를 손질해서 냉동실에 넣어두려고 그냥 맨손으로 장갑 안 끼고 손질을 했거든요. 고추씨도 막 다 발라내고. 그러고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얼굴 만지고 렌즈를 끼려는데 그냥 코 옆이 이상하게 간지러운 거예요. 그래서 뭐지? 하고 렌즈를 끼는 순간 눈에 불이 막 진짜 아파 죽는 줄 알았어요. 그리고 바로 렌즈 빼고 버리고 자세히 보니까 얼굴에 이렇게 빨갛게 반점 같은 게 올라와 있더라고요. 놀라서 인터넷 쳐보니까 이게 캡사이신 화상이라고 하더라고요. 일단 주말이라 병원을 갈 수 없는 상황이어서 식용유로 얼굴 씻어내고 피토알렉신 앰플이랑 그 크림을 얼굴에 펴발랐어요. 다음날 보니까 많이 가라앉아 있더라고요. 일단 신기한 거는 피부가 엄청 예민해진 상태잖아요. 그래서 뭔가 잘못 바르면은 따가울 법도 한데 앰플이랑 크림 발랐을 때 따갑지 않았어요, 전혀. 그래서 되게 괜찮다고 생각을 했고, 지금 보이시나요? 보이려나? 피부가 지금 말끔하게 가라앉았거든요. 이게 주근깨가 좀 있긴 하지만 이런 진정 효과가 필요한 상황에 적절한 제품을 잘 썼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 SNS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민감 피부 가지신 약 1000명 정도의 분들이 제품 내용물에서부터 패키지까지 제품 개발에 참여를 하셨어요. 그래서 진짜 찐 민감 피부가 만든 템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 중 한 명이 전데요. <laughs> 단상자를 보시면 제 아이디가 작게 기재가 되어 있어요. 제가 화장품공학을 전공하지만 실제로 제품 개발에 참여한 건 처음이라서 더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와디즈 어플 다들 아시나요? 현재 와디즈 어플을 들어가시면 현재 펀딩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이렇게 쭉 내려가시면 패키지가 나오는데 화장품 석사 패키지 보이시죠? <laughs> 접니다. <laughs> 모두의 마케터분들을 대표해서 이렇게 와디즈 펀딩 패키지에 참여하게 돼서 너무 신나요. <laughs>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오늘 일부러 입술만 쪽 바르고 왔어요. 이 수분 진정 앰플이랑 진정 보습 크림은 10월 5일에 출시될 예정입니다. 정말 민감 피부를 가지신 분들은 꼭 한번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제형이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엄청 꾸덕꾸덕한 제형도 아니어서 지성분들도 편하게 바르실 수 있는 그런 정도인 것 같아요. 건성이신 분들한테는 살짝 라이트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일과 함께 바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민감 피부를 가지신 분들 꼭 한번 피토알렉신 제품 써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안녕!